여러분, 지금 한국 사회를 뒤흔드는 전례 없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미 국무부에서 작성한 1조 달러 동맹 재편 전략이라는 극비 문건이 외부로 유출되었고, 그 안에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직접 지시했다는 충격적인 정황까지 담겨 있었습니다. 더 큰 파장은 이재명 대통령과 윤석열 전 대통령이 이 사안을 두고 정반대의 메시지를 던지면서 한국 정치권 전체가 일순간에 혼란에 빠졌다는 점입니다. 워싱턴과 서울이 동시에 술렁이고 한국 여론은 폭발 직전까지 치닫고 있습니다. 과연 이 문건의 실체는 무엇이며 한미 동맹은 어디로 향하게 될까요? 지금부터 그 모든 내막을 집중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국무부 문건의 핵심을 살펴보면 동맹 재편 전략은 단순한 방위비 협상이 아니라 미국이 인도태평양 전체에서 동맹국들을 새로운 질서 아래 재배치하고 그 과정에서 동맹국들의 재정적 부담을 극대화한다는 목표를 담고 있습니다. 1조 달러라는 천문학적인 금액은 단순히 한국뿐 아니라 일본, 호주, 필리핀, 나아가 나토 동맹국들까지 포함하는 총액으로 추산됩니다. 그러나 유독 한국에 대해서는 3,500억 달러라는 구체적인 요구가 먼저 언급되었고, 이는 2024년 기준 한국 전체 국방예산 571억 달러의 6배가 넘는 수준입니다. 미 의회 내부에서도 이 수치가 현실성이 없다는 비판이 나왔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특유의 협상 방식으로 과하게 불러놓고 양보하는 것처럼 보이면서도 실제로는 큰 이득을 챙기겠다는 전략을 고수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재명 대통령의 대응입니다. 그는 최근 청와대 브리핑에서 한미 동맹은 상호 존중과 신뢰 위에 세워진 것이라며 한국 국민에게 과도한 희생을 요구하는 방식은 동맹 정신에 위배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는 북핵 위협과 동북아 안보의 불확실성이 증대되는 상황에서 미국과의 협력은 필수적이라고 강조해 현실적인 협상 여지를 남겨두었습니다. 반면 윤석열 전 대통령은 한 방송 인터뷰에서 나는 재임 시절 방위비 협상을 이미 13% 인상으로 타결했는데 트럼프 대통령의 요구는 그보다 훨씬 과도하다며 한국이 일방적으로 끌려다니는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된다고 강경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의 이 발언은 보수층을 중심으로 빠르게 확산되며 현 정부에 대한 압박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미국 측의 속내는 과연 무엇일까요? 국무부 기밀문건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은 단순히 한국에서 돈을 받아내려는 차원을 넘어 중국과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한 글로벌 동맹 체제를 돈으로 재편하려는 구상을 갖고 있습니다. 즉, 미국이 전 세계 안보를 책임지는 대가로 동맹국들에게 방위비 사용료를 받겠다는 것이며, 이는 사실상 안보를 상품화하는 발상과 다르지 않습니다. 실제로 워싱턴 포스트와 뉴욕타임스 등 미국 주요 언론들은 최근 일제히 이 사안을 보도하며 트럼프식 거래 외교가 동맹을 갈라놓을 수 있다는 우려를 제기했습니다. 한국 내 여론은 폭발적으로 갈라지고 있습니다. 여론조사기관 리얼미터가 9월 25일 발표한 조사에 따르면 응답자의 68%가 트럼프 대통령의 요구를 수용해서는 안 된다고 답했고 22%는 협상 여지를 두고 일부라도 수용해야 한다고 응답했습니다. 특히 20대와 30대에서는 절대 수용 불가 의견이 75%를 넘어섰는데, 이는 젊은 세대가 이미 안보는 중요하지만 돈으로만 거래되는 동맹은 불공정하다는 인식을 갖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반면 보수층에서는 주한미군 주둔의 가치를 고려하면 일부 비용을 더 부담하는 것도 불가피하다는 의견이 제기되며 정치적 대립 구도가 다시금 격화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한국 경제계에도 큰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3,500억 달러라는 액수는 단순히 국가 재정의 문제를 넘어 삼성, 현대, LG와 같은 대기업들의 해외 투자 전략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재계 관계자들은 만약 한국이 이 비용을 부담한다면 그만큼 국가 재정 여력이 줄어들어 기업 지원이나 연구개발 투자에 제약이 생길 수 있다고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대한상공회의소는 최근 긴급 보고서를 통해 동맹 안정은 필요하지만 비용 전가 방식은 한국 경제를 심각하게 위축시킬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국제사회에서도 반응이 뜨겁습니다. 일본의 기시다 후미오 총리는 공식 기자회견에서 한미동맹은 인도태평양 안정의 핵심이라면서도 방위비 문제는 각국의 주권적 판단에 맡겨야 한다며 거리를 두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중국 외교부는 즉각 성명을 내고 미국이 동맹국을 압박하는 방식은 패권주의의 전형이라며 한국을 향해 자주적 결정을 내려야 한다고 압박했습니다. 러시아 외무부 역시 미국이 동맹을 돈으로 사고팔려 한다고 비난하며 동북아에서의 긴장을 더욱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전략을 더 깊이 들여다보면 그의 목표는 단순히 돈이 아니라 2024년 대선을 앞두고 강력한 미국 이미지를 구축하는 데 있다는 해석이 나옵니다. 미국 내에서 이미 33조 달러를 넘어선 국가 부채 문제, 그리고 인플레이션과 경기 침체 우려가 맞물리면서 동맹국들에게 돈을 뜯어내는 강력한 지도자라는 이미지를 보여주는 것이 국내 정치적으로 유리하다는 계산입니다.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공화당 지지층을 대상으로 한 연설에서 한국은 부자 나라다. 그런데도 미국의 도움을 받으면서 돈을 내지 않는다. 이제는 상황이 달라져야 한다고 말하며 박수를 받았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이러한 도전에 직면해 두 가지 선택지 사이에서 고민하고 있습니다. 첫째, 요구를 정면으로 거부하면서 자주적 노선을 강화하는 길입니다. 이는 한국 내 여론의 다수를 만족시킬 수 있지만 미국과의 관계 악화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둘째, 일정 부분 양보하면서 협상을 통해 액수를 줄여내는 길입니다. 이는 현실적인 방안일 수 있으나 국민들에게 굴욕 외교라는 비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결국 이재명 대통령의 선택은 향후 몇 년간 한미 동맹의 방향뿐 아니라 한국 정치 지형 전체를 뒤바꿀 수 있는 중대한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사안을 통해 드러난 것은 21세기 동맹이 더 이상 단순한 안보의 문제가 아니라 경제, 정치, 심지어 국내 여론과 직결된 총체적 과제라는 점입니다. 미국이 돈 중심의 동맹을 요구하고 한국이 자주와 안보 사이에서 줄타기를 하는 이 복잡한 국면 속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단순히 이번 협상의 결과가 아니라 그 과정에서 어떤 새로운 질서가 만들어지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동맹이 진정한 상호 존중과 신뢰 위에 서지 못한다면 결국 그것은 지속 가능하지 않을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 한국 사회가 마주한 질문은 단순합니다. 우리는 과연 어떤 동맹을 원하고 어떤 미래를 선택할 것인가? 이재명 대통령과 한국 국민은 지금 역사적 기로에 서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요구가 단순한 협상용 bluffing인지 아니면 세계 질서를 재편하려는 거대한 전략의 일환인지는 아직 명확히 단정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번 사안이 한미 관계를 시험대에 올려놓았고 한국의 외교적 자주성과 국가적 자존심을 시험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향후 몇 주 안에 전개될 협상의 결과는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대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